사실 이 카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카드는 지금 둘 다 양면이 뒷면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양면이 각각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 카드를 보여줄 때 이렇게 잡고 비스듬하게 잡고 이렇게 보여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뒤집어도 되지만 여기서 뒤집으면서 보여줄 때 이렇게 비틀면서 보여주고 비틀면서 이렇게 비틀면서 넘기고 비틀면서 넘기고. 그래서 이 하트를 밑으로 숨기고 나서 이 카드가 뭐냐 물어보는 거죠. 그럼 J 클럽이라고 말하는데 그때 여기 있던 거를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올려주면 이 카드는 J 클럽이고 여기 있던 게 이 하트다. 자, 그럼 이번에 이 하트를 다시 밑으로 내리면 여기는 J 클럽이다. 그지? 근데 아니다. J 클럽은 여기 있고 이 하트는 요 카드다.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뒤집어서 보여줄 때 이렇게 이렇게 보여줘도 되지만 비틀면서 보여주고 비틀면서 보여주고 이걸 이렇게 빨리 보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내리면 여기는 이 하트 아니다, 이 하트는 밑에 있다. 이런 식으로 하는 마술입니다. 몬테, 이게 야바이죠. 쉽게 말하면 야바이. 그리고 이거는 크리스탈을 이용한 튜브 마술이라고, 크리스탈 튜브 마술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요거를 지폐를 이렇게 집어였습니다. 집어였는데 실제로 요게 두 개입니다. 이렇게 두 개인데 이게 좀 이렇게 위에서 볼 때는 보입니다. 조금 보여가지고 위에서 보여주지 말고 이런 식으로 딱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상이 없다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한 개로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폐를 이렇게 잘 집어였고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잡을 때도 이게 이렇게 손가락 치우면 이렇게 쑥 빠집니다. 잘 빠집니다 이게. 그러니까 약간 안 빠지게끔 중지나 검지나 뭐 약지나 뭐 새끼든 뭘로 막고 있어야 됩니다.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뒤에 받쳐야 됩니다. 받치고 뚜껑 덮고 실크나 휴지, 이제 술집에서 휴지 냅킨이 좋겠지요. 이렇게 잘 잡고 이렇게 신호를 준다고 하고 이렇게 넣어주고 난 뒤에 집중 잘 해라면서 하고 얘를 이렇게 뒤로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 무릎 위로, 무릎 테이블 위로 이렇게 보여줄 때 이렇게 삭, 이렇게 하면 싹 잘 빠지거든요. 보여주고 나서 아, 통은 요 그대로 있다 지금 있고, 근데 신호를 주게 되면 지폐는 사라진다. 이렇게 하는 마술입니다. 이거 실전에서 실제로 이거 진짜 잘하면은 진짜 신기한 마술이 잘 되거든요. 물론 이제 연습도 많이 필요하겠지만 이런 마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실제 이제 술 먹고 이럴 때는 뭐 오락가락하니까 지금 이게 한 개인지 두 개인지도 헷갈리니까 뭐 <laughs> 뭐 잘 될 겁니다. 이 정도는 마술이면 이거 하면 진짜 신기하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이제 썸팁, 썸팁을 이용한 마술인데 얘는 이렇게 고무 손가락 튜브라고 해야 되나, 이게 있습니다. 이게 있는데 이렇게 손가락 끼워 놓고 이렇게 아무것도 이상이 없다, 손은 이상이 없고 실크는 보여준다. 손이 이상이 없다는 걸 굳이 강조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이상이 없는 게 아니니까, 아니, 이상이 있는 게 아니니까 일반 실제로 봤을 때는 그냥 뭐 이렇게 보여, 슥 지나가듯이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손을 이렇게 테이블 위에 가만히 올려둘 때도 이런 식으로 있지 말고, 이게 자세히 보면 솔직히 이거는 좀 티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지 말고 약간 이렇게 모아가지고 가지런히 모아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되고요. 이게 손가락이 약간 내 몸 쪽으로 해서 관객의 시선을 뭐 굳이 집중적으로 받을 필요는 없으니까 그죠. 그리고 나서 얘를 이렇게 잡을 때, 실크를 잡을 때 손가락에 있는 걸 갖다가 이렇게 잡고 실크를 한번 흔들면서 여기 옮겨가는 겁니다. 이렇게 잡고 옮겨가면서 한번 였습니다. 근데 이 열 때도 손가락을 여러 개 손가락을 이용해서 엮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엄지로 엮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바로 확인시켜 주는 게 아니라 엄지를 여면서 이게 딱 쑤시지요. 썸티 빠져나온 겁니다. 이 상태에서 빠져나왔고 이미 없어요, 여기는. 하지만 요때 여기 있는 상태에서 엄지로 넣고 이게 빠져나왔지만 한 번, 두 번 더 쑤시주고 신호를 주면 됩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보여주면 되는데, 요때도 약간 이렇게 보여주기보다는 정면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주면 잘 모릅니다. 이게 이렇게 보여주면 잘 모르거든요. 이렇게 보여주면 티나지. 음. 근데 이렇게 그냥 슥슥 빨리 보여주고 그냥 아무것도 없다 이러면서 또 가지런히 이렇게 놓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실크를 빼야 되거든요. 그러면 실크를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잡고 넣는, 넣는 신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두 번 하고 나서 하고 나서 이렇게 빼면 됩니다. 빼고 흔들고 여기서 이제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그럼 손가락이 약간 애꾸거든요. 뺐다 갑니다. 뺐다 가지만 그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엮고 대충 뭐 보여줘도 뭐 크게 상관없지만 그래도 좀 이상합니다. 이거 분명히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눈치 빠른 사람들이 볼 때는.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를 이렇게 빼고 여기서 이렇게 다 빼고 나서 흔들면서 엄지를 들어가서 한번 빼오는 겁니다. 이렇게 빼오고 싹, 싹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건 다시 가지런히 요러면 됩니다.